선한사람 TV를 시청하고 계시는 국내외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말세지 말에 살아가는 우리들, 기도하는 사람이 옛날보다는 더 많아졌고 진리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부둥 치는 자가 더 많아졌고 교회가 없는 곳에, 그리스도를 모르는 곳에 선교사로 파송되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더 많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그치지 않고 내전이 일어나고 나라와 나라가 쉬지 않고 전쟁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기대하는 영원한 평화와 안식을 찾을 수 없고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됩니다. 그렇게도 위대한 나라였고 세계를 제패한 나라였지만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은 이 땅에는 영원한 것이 없으며 순간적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영원한 곳, 무궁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 하늘나라를 앙망하도록 하기 위한 것인 줄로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말씀인데 중생자가 가지는 세계관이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말씀입니다. 중생이란 무엇입니까? What is born again? 중생이란 원죄 때문에 영 죽었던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두 번 태어나는데 하나는 어머니를 통해서 태어나고 두 번째는 영적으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중생은 헬라말로 파린게시아, regeneration인데 거듭남과 같은 말인데 그래도 어원적으로 거듭남은 헬라말로 아나게나오, 하노덴과 겐나오의 합성어이며 to be born from above, 위에서 태어나다, to be born again, 다시 태어나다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7, 28절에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질문하기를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인간적인 안위를 버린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이 답변하셨는데 너희는 나를 위하여 고생하고 심지어 가진 재물도 다 포기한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줄 알지만 구원이 사람의 공로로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에 새롭게 되어 헬라말로 εν ὁ παλιγγενεσία in the regeneration은 새로운 세상이 도래할 때 구원받은 자들의 보좌를 설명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국이 최종적으로 올 때 성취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용한 새로운 세상, 이 새로움이라는 것은 영어로 regeneration을 사용했습니다. 디도서 3장 5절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요한복음 3장 7절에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중생이란 죄와 허물로 타락한 인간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생활이 새롭게 시작되는 영혼의 변화와 신분의 변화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즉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가 이제 성령의 역사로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일, 그것이 중생입니다. 이는 본성 전체의 갱신이요 영혼의 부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생하는 일은 위로부터 성령께서 친히 영혼에게 사역하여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의식과 상관없이 이루어지며 우리의 노력과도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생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역사로 새로워진, 즉 중생한 신자들이 가지는 세계관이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둘째, 중생할 때 찾아오는 영혼의 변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범죄로 하나님의 형상이 파기되고 그 기능이 마비되어 사탄의 뜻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의 기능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적 기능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지정의, 지식과 정서와 의지이기 때문에 먼저 지적 기능의 변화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지식을 자신의 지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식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생한 사람은 어떤 지식보다도 끊임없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합니다. 빌립보 3장 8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여기에 고상하다 헬라말은 hyperekon, excelling, 이것은 탁월한이란 말인데 바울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지식보다 더 탁월하고 뛰어난 지식은 없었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그동안의 지식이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깨닫고 전 소유와 지식을 배설물 혹은 음식물의 찌꺼기 같이 여겼다고 했습니다. 여기 배설물은 헬라말로 σκύβαλον dung, 이것은 퀴온, 개와 발로 던지다, 즉 개에게 던져주는 것이란 뜻이 배설물입니다. 전혀 가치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이 거듭나기 전에 자랑스럽게 여겼던 것들은 빌립보 3장 5, 6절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이것은 인류 최고의 지식인이요 인격자였다고 자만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3장 8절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해가 무엇입니까? 헬라말로 ζημίαν, 로스, 즉 손해, 손실로 여겼습니다. 여겼다, 헬라말로 ἡγοῦμαι, esteem, 중요하게 생각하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모든 것들을 숙고 끝에 결론을 내리고 해로 여겼다는 말입니다. 즉흥적으로나 순간적인 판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헬라어 완료 시제가 암시하듯이 이 편지를 쓸 때까지 이런 생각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바울의 생애 전환점인 다메섹 도상에서 회개를 하였는데, 그것은 육신의 신뢰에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로 신뢰를 전환하였고, 즉 paradigm shift, 인식 전환을 했고, 그동안은 육신만 신뢰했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신뢰를 바꾸었다는 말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8절의 말씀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인간의 노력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팁으로 불변화사란 이 8절에 4개의 헬라어 불변화사, 즉 particle, 부사나 전치사가 빌립보서 3장 8절에 나열되어 있는데 ἀλλά, 즉 but, μενών, 이것은 therefore, καί, indeed, verily, καί, also는 다른 단어와 연결되어 의미를 부여하는 단어입니다. 즉 다른 단어와 함께 동사구를 만드는 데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해석은 뭐뭐뭐 뿐더러로 번역이 됩니다. 영어에는 along, down, forward, in, off, up, by 등이 있습니다. 바울은 5, 6절 뭐뭐뿐만 아니라 8절의 모든 것을 해로 여겼습니다. 육체의 신뢰에서 돌이키면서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가장 고상한 지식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제 바울의 주가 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전에 위하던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바울에게 더 이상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알고 믿은 사실은 전에 바울이 유대교에서 가졌던 어느 것, 즉 5절에서 6절보다도 가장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감정과 정서의 변화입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분의 뜻을 알려하고 그 사랑을 표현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인간의 능력이나 부패한 인간성 안에 있는 사랑의 능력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 부패한 인간의 능력을 부인하는 위치에서 성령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사랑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자 갈망하는 것입니다. 결단코 인간의 능력으로 사람을 사랑할 수 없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중생자는 인간적인 감정과 정서가 점진적으로 변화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하여 감정이 너그럽게 되고 온화하게 됩니다. 의지의 변화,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아 사랑을 실천하는 적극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즉 행동하는 신자가 되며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중생한 신자는 모든 일을 성령께서 주시는 힘으로 실천합니다. 성령으로 성취한 업적에 대해서 내가 했다는 공로의식을 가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빌립보 3장 3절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나니라. 그리하여 길을 갈 때나 전철 안에 있을 때나 불쌍한 자를 맞닥뜨리게 되면 피하지 않고 지갑을 열게 됩니다. 셋째, 기독교 세계관의 확립. 기독교 세계관의 확립은 지식의 변화로 나타내 보여야 하는데 어떻게 지식적으로 변화하게 되었는지를 객관적으로, 즉 행동으로 세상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중생한 사람의 의식이 확립될수록 그는 더욱 높은 수준의 세계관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더욱 풍성해지고 이 세상을 성경적으로 관찰하게 되고 이해하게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신자는 재림 때에 온전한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의 기독교 세계관은 날마다 성숙해지고 완성되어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그 누구도 온전에 이르렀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계속 확고부동한 기독교 세계관으로 자리잡아 세상은 요란해도 변함없는 삶을 여전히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기독교 세계관의 강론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아, 이런 것은 고치고 수정해야 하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바가 있습니까? 그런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이 시간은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 사도가 걸어간 이 훌륭한 기독교 세계관을 애청자 여러분의 것으로 삼고 변하여 새사람 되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뜻을 이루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기독교 세계관을 나의 철학으로 삼고 살아가는 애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범죄한 인간의 능력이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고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주머니를 풀고 곳간을 열고 필요한 것들을 다 이웃에게 공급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여 변하여 새 사람 된 중생자가 되지 않고서는 진정한 기독교 세계관을 확립하고 실천하는 자가 될 수 없는 줄로 생각합니다. 우리 자신이 born again 거듭났다, 중생했다고 생각된다면 우리의 실천의 모습을 대입하여 보아야 됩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에 수종들고 있는가, 지식적으로, 정서적으로, 의지적으로 변화된 모습들이 있는가를 깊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평안하다. 구주의 뜻 주의 말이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화하고 험악한 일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보게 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육신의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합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